인사해, 내 남자친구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내가 예전에 말했지. 나랑 가장 친한 동생 이미영.
안녕하세요.
아, 뭐야, 이 어색한 거. <laughs> 둘 다 원래 안 이러잖아. 응, 알겠어.
왜? 뭔데?
미영아.
어?
내가 괜히 먼 길을 왔네. 미영아. 방금 신재호 친한 오빠한테 전화 왔는데 신재호 만나는 여자 없대.
어? 정말? 아, 다행이다, 언니.
아, 그치. 진짜 미안해. 괜히 나 때문에 고생만 했네. 내가 다음에 맛있는 거 살게. 알겠지?
응.
<laughs> 미안.
언니는 한 통의 전화로 더 이상 오빠에 대해서 묻지 않았다.
아, 오빠. 빨리 더 전화한다.
미안해, 미영아. 오늘 힘들었지. 내가 재하한테 말 잘했어.
어?
잠시만. 여보세요?
너 지금 설마 미영이랑 있냐?
어, 오빠.
야, 너 잘 들어.
응, 말해.
나 미영이랑 만나.